갈수록 얼굴이 좀 좋네요.
응.
어?
요즘 워낙 사람들 기분 많이 받고 다니고.
어, 어. 갈수록 다 얼굴이 다 좋으시야.
아, 그래요?
예. 얼굴이 다 좋아요.
아, 그래요? 잠 못 자는.
아, 잠 못 자는 것보다 좋습니다.
응?
어, 그런 거
아니,
잠은 못 자는데 얼굴 엄청나게 좋네요.
치고는
피부가 더 좋아진다네, 갈수록.
그죠? 어.
요즘에 성질 낼 일이 없어가지고 그런가.
<laughs> 성질 낼 일이 없어가지고.
그거는
예.
음.
화가 안 나요.
음,
예전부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 불긋불긋하긴 한데, 어, 금방 금방 내가 이제 뒤돌아보면 아니까, 금방 사그러지고 이런 건.
음.
덜 나지, 뭐, 옛날보다는.
어머님이 이야기하는데 재욱이 니 보니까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서 니 공부하러 가라.
우리
예?
진짜 어머니께서.
엄마께서 남동생 보더니만 진짜 많이 바뀌었다고, 니 보니까 나도 공부해야 되겠다고 그 말씀을 자주 하세요.
어, 그렇죠. 어, 어.
어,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어, 저한테도 고맙다더라고요.
어.
어,
남동생을 데려가가지고 좋은 거 이렇게 해서 얼마 전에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재욱이가 잘해서 그렇지 이렇게
덕분에.
감사하대요. <laughs> 멘토님,
그죠, 그죠. 누나가 길을 열어줬잖아, 그죠? 어.
멘토님 감사하대.
음. 동생들 그냥 열심히 공부하는 것만 봐도 나는 그 에너지 다 받으니까 엄청나게 좋아요. 음.
화요일 날 뭐, 어서 가라고.
아빠도 엄마한테 전화 몇 번 오세요. 애들 조심해서 갔다 오라고. 이제 저희
음,
어, 음.
가는 거 다 알고 계셔가지고
예.
갈 때마다 전화 오시지.
안 가는 거 걱정하지. <laughs> 이제 안 가는 걸 걱정하지.
<laughs> 예.
응,
성공했다.
음.
에휴, 재밌네.
성공했네, 그죠?
그죠?
응.
맞죠?
부모님이, 이렇게 해줄
맞죠.
응, 응.
정도면은,
어,
저희 애도 봐주시니까
그죠.
음.
오셔가지고 제가 공부하라고.
그 스스로, 그죠? 그거 얼마나 좋아.
예, 예.
그 애들한테도 좋은 영향 미치고.
네.
음.
애들도 공부하는 거 좋아해요.
음.
둘째가 특히. 공부하면 자기도 이제 엄마가 바뀌는 걸 느끼니까. 아. 좀 혼내려고 하면 엄마 공부 좀 해. <laughs> 제가 모르게 야! 이렇게 하면 엄마 공부 좀 하는 게 어떻겠어. <laughs> 둘째가.
예전에는 집에 가가지고 솔직히 아버지하고 같이 밥 먹고 이러면 부딪힌 경우가 진짜 많았고 나도 모르게 화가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가서 밥을 먹는데 아버님이 예전랑 똑같이 하는 그 모습 자체가 이제 고깝게 들리지가 않고 그냥 아, 아버님이 한 이유가 있다.
음, 음, 아, 예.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좀 그런 생각을 많이 사람들 대하고 밖에서 제가 사람 많이 많이 이걸 만나고 하는데 항상 생각이 인이 동한다. 내가 어떻게 뭐 일반적으로 상식과 논리와 내 지식으로 사람을 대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잘못됐다는 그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접근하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게 많이 줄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런 자리가 될 상황이 되면 내가 알아서 피하게 되고, 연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람 만나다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이제 저하고 저간 니하고 같이 하고 싶은데 내 일 좀 도와달라고 지금 친구들이 하는데 이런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또 접근을 해서 그걸 진짜 뭐 배운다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걸 이제 해야 될지 그러면 그걸 뭐 아직 나는 아니다고 이제 이렇게 믿어야 될지 그 부분이 지금 좀 예, 헷갈려요.
음. 헷갈리죠. 밖에서 오만 사람 다 만나잖아요.
예, 예.
왜 인간들이 전부 다 오만 신들이거든. 신들이기 때문에 이상한 행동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상한 말도 할 수 있고 이상한 표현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내가 그 에너지를 내가 받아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달라. 또 에너지 질량이 달라요. 우리가 어떻게 과학이 아무리 발달돼도 물질 에너지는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저 은하계에 있는 별들도 지금 관찰해가 이름을 매기잖아요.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은 분명히 맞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이 엄청나게 많거든. 핵분자도 있고 원소도 있고 원자도 있고. 그럼 이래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도 전부 다 어떻게 해요? 과학이 발달되니까 전부 다 보고 만질 수 다 있어요. 근데 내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자신이 있거든. 그게 바로 비물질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비물질 에너지가 내 육신 안에 들어차 있으니까 이걸 좀 봤으면 좋겠어요. 과학처럼 과학이 발달돼 가지고 그 과학의 힘으로 이게 물질 에너지를 보면 참 내가 도움이 되는데, 원자가 보이지 않지만 있다는 걸 알잖아요. 수소가 있다는 걸 알잖아. 탄소가 있다는 걸 알잖아. 있다는 건 아는데 물질 에너지 있는 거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라. 왜? 내가 지금 물질 에너지를 보고 싶어도 내 눈 자체가 물질 에너지예요.
음.
내 영혼 자체를 내가 스스로 한번 만져보고 싶어도 내 손 자체가 뭐냐면 천 개의 기운으로 이루어진 물질 에너지거든. 그 물질 에너지로 내 영혼을 한번 만져보려니까 도저히 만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내 비물질 에너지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건 측정을 할 수 없지만 분명히 있는 게 맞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주에는 물질 에너지하고 비물질 에너지 두 개가 있는데 내 육신 안에 들어차 있는 게 바로 비물질 에너지, 이거 에너지거든. 근데 이게 과학으로 측정이 안 돼. 측정이 안 되기 때문에 과학자도 인정을 안 하고 지식인들이 이걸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종교들도 신이 있다는 걸 알지만 신이 비물질 에너지라는 걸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이것도 인정이 안 돼. 그러니까 성경이 그렇고 불경이 그래. 그냥 이게 지식으로 오는 거지 내가 만져볼 수 없고 내가 어떻게 확인할 수 없으니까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식도 최고의 영이거든요. 왜 지식이 최고의 영이냐면 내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멘토가 어떤 말을 지금 생산하는데 이 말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내 영혼에서 나오는 거야. 근데 이 원리를 모르면 사람들이 육신에서 나오는 내 두뇌에서 거쳐가지고 이 입기관을 통해서 나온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내 영혼에서 나오는 거거든. 이게 바로 지식이에요. 지식이 최고의 영이라. 영이 뭐냐면 또 에너지거든. 그럼 다 같은 말이에요.
비물질 에너지.
비물질이니까 비물질 에너지가 영이 될 수 있고 영이 뭐냐면 신이 될 수 있고 신이 뭐냐면 에너지라. 에너지, 비물질 에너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럼 이걸 갖다가 내가 조금 무식한 사람들 그래. 내가 직접 내가 눈을 보고 내가 만질 수 있으면 비물질 에너지, 내 영혼이 있다는 걸 내가 믿을 수 있는데 내 눈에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기 때문에 나는 그걸 갖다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지금 멘토가 막 씹으는 게 뭐냐면 내 영체에서 나오는 거라니까. 내 영성, 내 영혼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지금 비물질 에너지 이 말이에요. 그러면 비물질 에너지 말하고 내 영혼하고 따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질량이 좋아진다는 것은 사람을 잘 대할 수 있는, 환경을 잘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환경에서 어떠한 지식 에너지를 내가 끌어다가 내 영혼에 축적했냐에 따라 가지고 내 비물질 에너지가 질량이 다른 거죠. 왜? 비물질 에너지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또 비물질 에너지를 먹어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내 눈에 보고 들리는 거라. 보고 들리는 게 뭐냐면 전부 다 지식 에너지예요. 에너지거든. 내 눈에 일어나는 걸 내가 봤지만은 저걸 갖다 설명을 할 수 없잖아요. 그냥 일어난 거지.
네.
에너지거든. 그럼 내가 내 영혼에다 어떤 에너지를 끌어다가 축적했냐에 따라 가지고 질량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를 대하는 힘도 다르고 상대를 처리하는 방법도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식 에너지를 담고 있는 거라. 그러면 내가 정법을 들어가지고 멘토의 강의를 들어가지고 내가 지식을 힘을 채웠으면 이 질량도 내한테 영혼 에너지가 맞고, 그 다음에 내가 사회 활동할 때 일어나는 거, 아까 말씀하신 거, 내 앞에 사람이 어떤 못된 심보로 꼬라지를 보이고 있는데 이걸 내가 다 받아줘야 되느냐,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데 이것도 내가 이해해줘야 되느냐, 나한테 지금 불평불만하고 있고 상대를 탓하고 지금 뭔가 사회에 온통 불만투성으로 가득 차 있는데 이 사람이 사회를 비판하고 탓하고 들어올 때 내가 이걸 갖다 받아줘야 되느냐, 아니면 어떤 선을 그어가지고 내 자리에서 내가 가야 되느냐, 요게 지금 문제거든. 그 멘토가 뭐라고 하냐면 저거는 최고의 에너지라는 거죠. 저 사람이 욕 한마디 하더라도 잔소리하고 못난 꼴 보인다 해가지고 저게 에너지가 아닌 게 아니고 엄청난 최고의 에너지예요. 왜? 저 사람이 영혼 신이잖아. 신에서 뿜어 나오는 지금 말 한마디이기 때문에 아닌 말이라도 최고의 에너지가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네가 저 에너지를 갖다가 네 영혼에다가 얼마나 네가 쓸어 담았느냐, 끌어다가 축적을 했냐에 따라 가지고 내 영혼의 밀도와 질량은 달라지는 거예요. 저걸 많이 안 먹었고 쳐낸 사람도 있잖아요. 저 사람하고 맨날 부딪혀야 돼.
좀 몇 마디 말하다 보니까 내가 한 30분 정도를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질량이 돼요. 그럼 30분 정도 딱 받아들이면 나머지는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저걸 안 받아주는 거라. 오늘 여기까지 딱 처분해 보는 거지. 그럼 다음에 이런 사람이 또 안 오느냐? 나한테 와가지고 그 에너지를 또 채워줘야 돼. 그럼 계속 오는 거야. 그럼 난 이 공부를 갖다가 평생 해야 돼. 왜? 내 식으로 해가지고 맞다 아니다 하고 내 철했기 때문에 이 공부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거라. 계속 자연이 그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네 저 에너지가 찰 때까지 깨끗이 축적할 때까지 사람 인연을 보내고 환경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내가 원리를 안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쓴소리를 하고 나한테 기분 나쁜 말을 하더라도 저건 자기 영체에서 나오는 자기 영혼에서 생산하는 최고의 지식 에너지이기 때문에 저걸 지식 에너지라는 걸 내가 알고 인정하고 받아준다 그러면 저걸 갖다 내 영혼에 축적을 시키는 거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돼요? 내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상대의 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거라. 이때 뭐가 생기냐면 나는 스스로 겸손해지고 나는 상대를 스스로 어떻게 존중하고 있는 거라. 사람들이 겸손 존중이라 하니까 내가 엄청난 예절 있게 행동하면 그게 겸손이고 존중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겸손이 뭐냐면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주는 게 이게 바로 겸손이고 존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상대를 존중하면 존중할수록 어떤 힘이 생기냐면 내가 상대를 소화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진다니까. 근데 저걸 갖다가 내가 한 번도 내가 존중 있게 저 사람을 갖다가 받아들이지를 않았기 때문에 내 영혼에 그 에너지를 안 찬 거예요. 안 찼기 때문에 영혼이 소화를 못 시켜. 맨날 만나면 부딪히거든. 근데 나는 내가 물리가 터지려고 그러면 내 질량이 좋아지려면 저 지식 에너지를 갖다가 먹어야 돼. 왜? 저 사람이 뿜어내는 엄청난 에너지 영이기 때문에 내가 받아 먹어야지만이 내가 내공이 생기고 내 면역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 웬만해서 흔들어가지고는 내가 저런 사람의 에너지를 엄청나게 먹었기 때문에 꿈쩍도 안 해. 요동을 안 친다니까. 근데 그 에너지를 안 받아 먹었잖아요. 그럼 안 받아 먹으면 그에 대한 내 내공의 힘이 없어. 그럼 그런 사람하고 맨날 만나서 공부해야 되고 맨날 부딪혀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그렇죠? 상대가 나한테 와서 잘난 체 하면 잘난 체 하는 에너지가 내가 없는 거예요. 저걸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없는 거라. 그러면 저 잘난 체 하는 사람, 그죠? 내 잘났다는 사람의 에너지를 내가 받아 먹으면 그게 안에서 내공이 찬다니까. 그럼 요게 들어왔기 때문에 내 안에서 물리가 터지게끔 돼 있어요. 왜? 필요한 에너지거든. 근데 잘난 체 하는 사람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럼 내 앞에 어떤 사람이 오냐면 평생도록 잘난 체 하는 사람만 와. 지 말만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서로 존중할 수가 없어. 왜? 내 그 공부 안 했거든.